반갑습니다. 화끈한 타이밍 화타TV입니다. 형들 누님들 구독, 좋아요, 댓글, 멤버십 감사합니다. 포스코 스틸이고요. 14% 구간이 있습니다. 라온시큐어고요. 역시 뭐 얘도 상당히 예쁜 구간에 접해 있는데 찔른 것만 찾아도 3%, 아래 밑꼬리 찾아도 3%, 매물벽 넘어가서 막 난리를 치면 3,000원까지 난리를 치면이요. 난리를 치면 여기 너무 높은데? 3,000원까지 달리기에도 괜찮습니다. 그러니까 쏠 준비를 어느 정도 했다. 이렇게 보시면 돼요. 거래량 두 개 나왔는데 <clears throat> 남들한테 이 정도 거래량이면 뭐 그냥 쫙 올라가가지고 쫙 올라가가지고 요렇게 했을 텐데 그렇게 하지 않았어요. 많이 터졌음에도 불구하고 얘 기준에서 많이 터졌음에도 불구하고 안 갔죠. 그래서 이제 방향을 좀 바꿔서 위로 쏴도 괜찮은 그런 상황이 되겠습니다. 뭐 여기서부터 135를 천천히 해도 뭐 충분히 수익이 날 사이즈고, 뭐 그냥 5%는 그냥 있고, 충분히 135로 접근을 하시면 또 돈 버는 데는 괜찮은 위치가 되겠어요. 포스코 스틸도 마찬가지죠. 그냥 뭐 여기 있네. 요런 모습이 있네. 그쵸? 여기서 잡았다고 쳐도 1, 3, 5, 1, 2, 3, 4, 4, 5, 점프, 점프, 점프. 네, 뭐 이렇게 가는 모습이니까요. 뭐 꼭 이 점프, 점프, 점프를 다 안 먹어도 뭐 평단을 잡는다고 쳐도, 예, 뭐 여기 중간이라고 잡으면 요거 올라가는 6%짜리도 먹고, 아니면 다음에 그냥 주는 6%짜리도 먹고, 이런 식으로만 접근을 해도 충분히 괜찮은 모습이 되지 않을까 합니다. 근데 우리는 이제 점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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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거를 기대하죠. 네, 요거를 기대하는데 밑에서 좀 잡아놓고 요렇게 잡아놓기만 해도 장대 하나 터질 때 팔아도 괜찮은 전략이긴 한데, 물론 이제 갈만한 위치에서 고르고 그렇게 배열 만들어 놓고 그러는 게 맞죠. 그러니까 정리를 해 놓은 게 맞는데 이번에도 마찬가지예요. 이렇게 어느 정도 정리를 해 놓고 여기서 135를 맞춰 놓고 그 다음에 또 이렇게 짝짝짝짝 올라가겠죠. 네, 짝짝짝짝 올라갈 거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. 네, 충분히 올라가도 괜찮은 위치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. 포스코 스틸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얘네 두 개밖에 이쁜 게 없어서 두 개밖에 안 골랐어요.